네, 안녕하십니까. 모의고사 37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실게요. According to legend, once a vampire bites a person, that person turns into a vampire who seeks the blood of others. 자, 여러분들, 드라큘라, 뱀파이어죠? 뱀파이어는 흡혈귀예요. 그 드라큘라는 유명한 흡혈귀의 이름이에요, 이름. 그래서 <laughs> 예, 저도 어렸을 때 이 영화를 많이 봤는데요. According to legend. 우리 according to 그러면 뭐뭐에 따르면입니다. 요거 하나 필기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legend 그러면 뜻이 전설이죠. 예, 전설. 전설에 따르면 once. Once가 문장 맨 앞에 오면 접속사로 쓰입니다. 여러분들 접속사로 쓰이면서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에요. 필기해 두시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끊어야 되겠죠. 일단 a vampire. 자, 뱀파이어가 흡혈귀라고 했어요. 예, 흡혈귀. 예, 사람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 무서운 이 흡혈귀가 a person, 한 사람을 bite. 자, 목을 물죠. 물어버리면 that person, 아까 좀비 영화처럼 그 사람은 turn into, 요거 외우셔야 돼요. 뭐뭐로 바뀌다, 변하다입니다. 그러니까 뭐뭐가 된다 아니면 여러분들 요걸 이렇게 적어도 되겠죠. become이나 changes into, 뭐뭐로 바뀐다. 그럼 또 그 사람도 뱀파이어, 흡혈귀로 바뀝니다. 그랬고요. 여기 who는 뭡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꾸며줍니다. 자, seek 그러면 찾다 이 말이죠. 뭐뭐를 찾다. 뭘? The blood of others. 우리 others 그러면 대명사로서 다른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피를 찾는 흡혈귀가 된다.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전설에 따르면 일단 흡혈귀가 사람을 물면, 일단 뭐뭐 하면 그 사람은 흡혈귀가 돼요. 그 사람도 뭐 다른 사람들의 피를 찾는, 예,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여기 s 붙는 거 단수 이런 거 잘 봐두시고 예, 접속사 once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가볼게요. A researcher came up with some simple math which proves that these highly popular creatures can't exist. A researcher, 한 연구자가 came up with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밑줄 한번 그어주세요. Come up with 밑줄 그었나요? 생각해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 연구자가 어떤 simple, 어떤 간단한 수학을 생각해냈어요. 간단한 수학, 뭐 수학 공식 혹은 수학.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콤마 다음에 which가 있죠. 콤마 다음에 which. 이걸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해요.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법에 나올 수 있어요. 요거 and it으로 바꿀 수 있어요. and it으로 필기하시고, 자, 여러분들 이럴 때 which와 that 이렇게 골라라 그랬을 때 반드시 which를 고르셔야 돼요. that은 쓸 수 없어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쉼표 that 못 씁니다.
한 연구원이 간단한 수화가 아니고 수학이죠. 간단한 수학을 생각해냈는데 그리고 그것은 요 it이 의미하는 건, which가 의미하는 건 이 수학이에요. prove가 뭐야? 증명하다입니다. 자, that은 접속사겠지? These highly popular creature. 이 highly 여러분들 매우라는 뜻이에요. 이 매우 매우 high 쓰시면 안 돼요. 요것도 오타가 좀 많네요. high 쓰시면 안 돼요. high는 높은이고요. highly가 매우입니다. 요것도 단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어휘 시험에. 이 매우 인기 있는 creature. creature가 뭡니까? 존재들 이런 뜻인데 여러분 creature가 의미하는 거 문맥상 vampires를 의미하니까 요거 여러분들 시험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중요 표시 하나 해드릴게요. 자, 문제 내봅니다. These highly popular creatures가 의미하는 건 뭐냐? 뱀파이어다. 이 매우 인기 있는, 엄청 인기 있었거든요. 우리 영화나 이런 데서. 이런 존재, 즉 흡혈귀는 exist가 뭡니까? 존재하다죠. 존재하다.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걸 증명합니다. 그래서 어떤 수학자가 야, 뱀파이어는 수학적으로 생각했을 때 말도 안 되는 거야. It doesn't make sense. 이걸 한 거죠. 자, 이번 문장에서는 어법적으로 봤을 때는 comma which 요게 되게 중요하고요. 단어는 highly 그리고 creatures가 의미하는 건 뭐냐? vampires. 이런 예상 문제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보실게요. University of Central Florida Physics Professor Kostas Efthymious, 이름이 어렵네요. Work break down the myth. University of Central Florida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자, 센트럴 플로리다 대학교예요. 센트럴 플로리다 대학교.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Physics에다가 물리학이라고 적으시고요. Professor에다가 교수. 센트럴 플로리다 대학 교수, 물리학 교수, 코스타스 에프시미아우스. 요거는 이제 교수님 이름이고요. 이 사람의 연구, work를 연구라고 합시다. 주어라고 적으시고 breaks down의 동사, the myth에다가 뜻 적어주세요. 미신, 미신. 이게 신화도 되지만 지금은 미신이라고 봐야 돼요. 이 미신이라는 건 뭐예요? 이 잘못된 생각이죠. 잘못된 생각. 이 진실이 아닌 이 생각을 break down, 무너뜨립니다라는 이야기는 잘못되었음을 증명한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제가 예상 문제 하나 해보면 disproves the myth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disprove가 뜻이 뭐냐면 잘못됨을 증명한다, 아님을 증명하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교수님이 수학적으로 어떻게 증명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Suppose that on January 1st, 1600, the human population was just over 500 million. 자, 이 교수님이 수학적으로 어떻게 <laughs> 좀 재미삼아 증명한 것 같은데요. 가정해보자라고 했습니다. 가정해보자. 요 that은 여러분들 접속사예요. suppose는 가정해보자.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건 1600년도, 지금으로부터 약 한 400년 이전 1600년 1월 1일에요. 전 세계 인구 human population이 얼마였느냐? 뭐 이건 추정치겠죠? 한 500 million 그러면 5억입니다. 5억. 5억. 5억이 좀 넘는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자 그랬습니다. 좋아요. If the first vampire came into existence that day and bit one person a month, there would have been two vampires by February 1st, 1600. 자, if 만약에 the first vampire 최초의 흡혈귀가 came into existence. 여러분들 요게 생겨나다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동의어 appeared도 꼭 필기하세요. 필기하시면서 설명 들으세요. existence라는 단어는 원래 뜻이 존재죠. 존재. 이걸 being이라고 바꿔 적어도 되는데요. existence 대신에요. 그냥 존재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거는요. 예, 생겨났다 이런 뜻이요. 존재 안으로 들어왔다, 그냥 생겨났다. 만약에 최초의 흡혈귀가 that day, 그날, 요 그날이 언제예요? 요 가정이죠. 1600년 1월 1일 날 이 세계 최초의 흡혈귀가 나타났다고 합시다. 그리고 한 사람을 물었대요. 한 달에 한 명씩. 한 달에 한 명씩만 물었나요? 어쨌든 여기 동사가 병렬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병렬. 여러분들 이거 병렬이라고 표시하세요. 제가 분홍색 형광펜으로 이렇게 이거 두 개 병렬입니다. 병렬 이렇게 여러분들 예쁘게 필기를 합니다. 병렬 구조잖아, 그지? 그래서 한 달에 한 명을 물었다면 요거 bite의 과거형이에요. 제가 적어놨죠. Bite, 물다, bit. 과거, 과거, 병렬 구조. 그러면 there would have been 그랬는데 여러분들 would have been에 밑줄 쫙 그어주세요. 우리가 would have 다음에 과거 분사 would have been 그러면 과거에 대한 추측이에요. 있었을 것이다. 지금은 1600년도로 가정하는 거기 때문에 1600년 2월 1일 한 달에 한 명 물었으니까 물린 사람은 뱀파이어가 되니까 한 달에 한 명 물었으니까 이제 두 명으로 늘어났겠죠. 두 배가 되었겠죠. 두 명의 뱀파이어가 있었을 것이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5번 문장에서는 문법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요 came하고 bit가 병렬로 이루어져 있다. 그 다음에 would have pp가 뭐뭐 했을 것이다 라고 이제 과거에 대한 추측으로 쓰였다. 다음 문장 보실게요. A month later. 자, 한 달 후에 there would have been four. 당연히 4명 생기겠죠. 왜? 두 명이 또 각각 한 명씩 물었어요. 그죠? 그 2의 배수로 늘어나겠죠? 그 다음 달에는 8명, 그리고 나서 16명, and so on은 계속해서, 그죠? 예, 이렇게 2의 배수로 증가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In just 2.5 years, The original human population would all have become vampires with no humans left. <laughs> 여러분들 이제 뭐 이게 재미로 하는 거지만 이 뱀파이어가 이제 한 달에 이런 식으로 배수로 늘어나잖아요. 배수로 늘어나면 예, 정말 짧은 기간에, 생각보다 짧은 기간에 이의 배수로 늘어나면 모든 인구가 흡혈귀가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흡혈귀가 될 텐데요. 자, 얼마 만에 걸리느냐 여기 나와 있어요. 계산해 보면 2.5 years. 2년 6개월이에요. 2년 반. 2년 반 만에 the original human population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original 그러면 원래의 이 말이잖아요. 원래의, 원래 있었던 우리 5억 인류의 인구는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 또 한번 복습할까요? 우리 would have pp가 뭐였죠? 여기 과거의 추측, 뭐뭐 하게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하겠죠. 그래서 모두 다 흡혈귀가 되었을 거예요. All would have become, would all have become vampires. 자, 그리고요. 제일 중요한 어법이 등장했습니다. 이 지문 무조건 나온다. 요 부분은 필기하세요. Wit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이제 목적격 보어를 쓰는데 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설명 잘 들으세요. 수동의 관계가 형성되면 과거 분사를 써요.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하느냐? No humans left. 이해되시죠? 여러분 해석 될 겁니다. 단 한 명의 인간도 남겨지지 않은 채. 왜? 다 흡혈귀가 되었으니까. 그래서 여기 left, leaving이라고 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떠먹여 드리는 거예요. 시험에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But look around you. 하지만 여러분들 주변을 보십시오. Have vampire taken over the world? 됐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 Have plus pp. 현재 완료의 의문문이죠. Take over가 뜻이 뭐다? 이게 점령하다, 정복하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Occupied, take over, 점령하다. 흡혈귀가 세상을 점령했나요? 여러분들 저 흡혈귀인가요? 아니죠. No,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런 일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이랬습니다. 자, 그래서 뭐 내용이 참 재밌죠? 예, 재밌고 선생님이 되게 중요한 어법들을 중간중간에 다 설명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 자, 주제 한번 파악할게요. 여러분들 이 글의 주제는 수학으로 증명되는 흡혈귀의 부재. 영어로 하면 absence of vampire proven by math. 수학으로 증명되는 흡혈귀의 부재. 흡혈귀는 존재하지 않는다. 제목은 어때요? Do vampires exist? 흡혈귀는 존재하나요? No. 이렇게 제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